십자가에 처형되신 예수님은 당일도 이튿날도 열흘 뒤도 아닌 사흘 만에 부활했습니다. 그 이유는 구약의 절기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께서 유월절에 처형당하셨다고 기록합니다. 유월절은 니산월 14일에 해당하며 그 유월절 다음 날부터 7일간은 무교절로 지켜졌습니다. 레위기는 무교절의 7일 기간 중 맞이한 안식일 다음 날을 초실절로 지킬 것을 가르칩니다. 초실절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처음 익은 곡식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이는 모든 곡식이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았음을 고백하는 동시에 하나님께서 대대적인 수확을 약속해 주신다는 보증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셋째 날은 바로 이 초실절에 해당합니다. 이를 강조하기 위해 네 권의 복음서는 모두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가리켜 안식 후 첫날이라 표기했고, 사도 바울은 이를 근거로 부활하신 주님을 부활의 첫 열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말씀 안에는 대속물이 되신 성자 하나님이 주님을 믿는 모두의 부활을 보증하기 위해 첫 열매로서 부활하셨다는 의미가 내포됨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